반갑습니다. 광협 보석 갤러리 카페 한국광협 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분석소 대표 박현철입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원래 그 자리에 다시 되돌려 놓으십시오. 이런 거는 너무 또 이제 몰라서 그렇게 하신 거니까 이제 공부 차원에 오셨으니까 좀 너무 많이 가져오셨네요. 이건 그 자리에 되돌려 놓으세요. 그리고 또 이런 거는 다이아몬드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일반 초보들한테 또 공부 삼으니까 이제 유튜브에서 올려놓으셔가지고 또 이런 것도 이제 공부 차원에서 이제 가져오셨으니까 한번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거는 다 이제 경도가 한 8, 9 정도 되는 차돌. 예. 겉은 딱딱한데 안은 라이트예요. 예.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런 건 이제 요거 보면 재가 있어가지고 재뿔이 됐어요. 이런 거는 그냥 나가요. 예? 보시면 이렇게 딱 보면 이렇게 하면은 요거 나가요. 이렇게 하면 나가죠. 그대로 묻어 있죠. 이렇게 이렇게. 묻어 있잖아요. 여기 쫙 일자로 난 거예요. 이렇게 나간 게 그대로 남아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는 한 8 정도. 이거 조금 안쪽은요. 이건 재뿔이에요. 재뿔. 요것도 누군가 불, 그러니까 그름이 진 거, 요런 거. 하고 나서 남은 거예요. 예, 물로 한번 튕긴 거예요. 요거는 아니에요. 자, 요거는 이제 주로 이제 영덕 바닷가에서 흔한 그냥 차돌 규암이에요. 예, 요건 똑같은 것들이에요. 요런 거는 다 그쪽 라인입니다. 예, 가볍죠. 예, 요런 건 다 그쪽. 질은 조금 규석이 많은 거고, 요건 이제 노란 물이 많은, 황화물이 많이 들어갔네요. 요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황화물이 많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지만 오염된 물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안 좋은 게 있을 때 그렇게 되기도 합니다. 네, 그리 질이 좋아 보세요. 여기 보면 오염된 거 맞네요. 여기 보면 이쪽은 노랐는데 이쪽은 그렇죠? 오염된 거네요.
요거는 끝에 나와 있고 이거는 땅 속에 있었어요.
그러니까 그렇죠. 예, 이거 양쪽에 물에 의해서 한번 된 거예요.
이거는 파주 한탄강이가.
한쪽에. 네, 하여튼 저런 거는 보석도 안 됩니다. 예? 못 쓰는 것들이에요. 다 이런 거는 보석 가치가 없는 것들입니다. 자, 요건 조금 야문 것 같아 보여도 이거 바깥은 이렇게 melting 됐어요. 인위적으로 굴려.
이거 우리가 밀었어요.
예, 그런 것 같아요. 인위적으로 밀었어요. 자, 이런 참가 지정금 하나 하려고 했는데 이런 걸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.
지저분한 것 좀.
안에 얼이 많기 때문에 투명도가 떨어지죠. 이런 보석이 안 됩니다. 못 써요. 이런 거는 질이 안 좋은 그냥 규암이에요. 공룡하고는 관련이 있겠네요. 보니까. 예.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저 <laughs> 천연수 같은데 녹은 거예요. 요 운모 성분도 있고, 예, 그냥 규암이에요. 규암. 차돌 규암 똑같은 거. 이거 다 똑같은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보석으로 가치가 있는 거 한번 볼게요. 예, 이건 그냥 돌멩이네요. 이것도 별로입니다. 네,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. 자, 다 똑같은 거고, 예, 다 지금 현재 있는 거는 이거는 그냥 단순한 돌멩이고, 이거는 견운모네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것도, 예, 이런 건 뭐 다 똑같은 거예요. 예, 똑같은 거예요. 질이 다 종류만 그거 할 뿐이지 같은, 이건 그냥 돌멩이고요.
진짜 한강.
네.
지금 없어요. 이런 거는 보석 가치로 쓸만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. 예. 지난번보다는 몸에 조금 좋은 건 좀 있는, 잠깐만요. 요거는 한번 볼까요? 야는 조금 SIC 물고 있는데, 아이고, 조금 쪘어요. 쪘는데 <laughs> 들어오기 직전입니다. 이걸 공룡 원소스, 이걸 다이아몬드 원소스라고 우리가 부르죠. 모찌 다이아몬드가 되기 직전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자연 상태에서 쪄야 되는데, 요건 좀 안 쪘어요. 요거 지금 부드러우면서 이제 살짝 이제 찌기 시작합니다. 아이고, 이거 아깝네. 이건 다이아가 안 돼요. 아직은 다이아 아니에요. 한 2, 3년은 더 해야 되는데 아마 이건 삭기 시작하는 거라, 예, 삭기 시작하는 거라 안 되겠어요.
그럼 이거는
이거 똑같은 거예요. 이런 거 이제 갖고 오지 마십시오. 이 규암이에요.
예.
견운모예요. 견운모. 보통 견운모라고 하는데 이제 뭐 우리 쪽에는 이제 이런 건 큰 의미가 없어요. 몸에도 좋지도 않고.
아니, 그때 박사님이 보드랍은 거를 한대요.
예, 자, 요런, 아, 그 부드럽다.
요런 거.
<laughs> 부드럽다고 해서 뭐 다 부드럽나요? 경도가 있으면서 이렇게 은갈치 색깔이 있으면서 착 달라붙는 느낌. 지난번에 내가 보여드렸죠. 요런 식 이런 거 잠깐 보세요. 요렇게 여기 보면 이런 식 보세요. 지금 여기에서 다 말라 비틀은 것 같은 이 기름기가 흘렀잖아요. 그리고 은갈치 색이 약간 이렇게 보면 이렇게 기름기가 보이죠. 석유 발라놓은 것 같이.
그러면은
다이아몬드는 안쪽에서 이런 것이 기름기가 나온 것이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.
이거는 저거 바닷물에서 저거 그냥 물로 세척을 해도 이렇습니까?
네. 원래부터 그래요. 원래 상태가 다이아몬드는 석유 친화적입니다. 그러니까 기름이 잘 달라붙어요. 예, 그래서 석유하고 기름하고 다이아몬드는 뗄래야 뗄 수 없어요. 예? 그러니까 그런 걸 잘 기억하십시오. 그래서 천연가스, 석유, 다이아몬드, 금, 공룡, 그건 다 관련이 있습니다.
그러면 우리 아까 그거 여기서 자는 거가 그거 가와서.
네네. 자, 그러면 일단 계속해서 볼게요. 네, 요거는 이제 약간 좀 올라왔는데 이거는 옥이에요. 이거는 이제 옥입니다. 요건 조금 적긴 한데 옥이에요. 이런 거는 옥입니다. 보세요. 이게 또 나가면 이렇게 보세요. 나가죠. 그대로 밀려서 나가잖아요. 옥이에요. 이런 거는. 요것도 이제 아까 똑같은 겁니다. 이 질은 이게 이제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 분류를 시켜주면 저기 있는 거 다 이런 거입니다.
예, 예,
같은 거예요. 자, 요런 거 다 같은 거예요. 같은 거예요. 자, 요 색깔만 다를 뿐이에요. 색깔, 이건 공룡과 관련이 있네. 그럼 핑크빛 이쁜데 이거 이제 영덕 바다에 영덕 저쪽에 가면 있어요.
예,
바닥 해변에.
예, 예.
예, 뼈가 좀 있는 색깔이 이쁜데 요 부분만 잘라가지고 한다 크랙이 많이 가서 못 써요. 예, 요런 거는 많아요. 그쪽 바다에 많습니다. 그래서 크게 못 씁니다. 그런 거는요. 예, 요것도 지금 이건 삭기 시작, 사갔네요. 사갔 못 씁니다.
지금 쓸만한 거를, 보석할 만한 걸 내가 골라드릴게요. 다이아몬드보다 보석할 만한 걸 고르는 게 더 빠를 것 같네요.
아, 우리는 이제 하지 말아야 돼.
예, 이게 너무 그 공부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유튜브에 딱 보고 하셔서. 그리고 거기 영덕 쪽에는 이제 이렇게 그냥 색깔이 있는 힐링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다이아몬드는 그렇게 안 나와요. 포항으로 오셔야 돼요. 예. 포항 쪽이 다이아몬드가 그래도 포항에서 무덤이 있죠. 요거는 좀 쪘네요. 요건 좀 쪘어요. 아, 좀 아쉽지만 다이아까지는 안 갔고 한 8 나오네요. 8 나오면서도, 예, 8 나오면서도 이제 조금 뭐라고 할까, 커팅하면 색깔이 조금 이쁘게 나올 수 있는 자수정처럼 그런 거네요. 예, 지금 요거 보면 이 구조상 이게 다이아몬드가 아니라는 게 알 수 있겠죠. 얘는 옥에 이게 이제 거의 뭐 한 을산 은양 자수정보다 못하지만 재밌게 보라빛 약간 투명도가 올라오는데 커팅하면 조금 이쁜 색깔은 나겠네요. 요건 조금 따로 보관하셔서 나중에 이제 옥으로서 이쁜 색깔 옥을 갈 때 이거는 못 써요. 이런 거는 못 써요. 이런 거는 자, 요거 하나 봅시다. 요건 좀 야무다. 네, 요거는 지금 조금만 더 뭔가 하나 부족해. 뭔가 가벼워. 아, 이건 좀 지금 한 9까지 올라온 녀석인데, 아, 얘가 9까지 올라온 녀석인데 이게 좀 뭔가 가벼워. 라이트하네. 진짜 라이트하다. 좀 아쉽다. 한번 봅시다. 라이트하네. 라이트해. 한번 요거는 한번 올려봅시다. 넣어보는 것도 필요하지. 일단은 보자. 색깔이 이쁘네요. 안과 밖이 똑같느냐 아니면 밖에만 이러냐. 근데 생긴 모양은 지금 보면 이런 게 이제 다이아가 좀 있어요. 요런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조금 얘는 9는 나와요 지금. 근데 조금 가벼워요. 이제 탄소 함량이 어느 정도 되나. 아이고 이거 이게 안 올라간다.
한번 비교해 봅시다. 다른 것도 한번. 이게 7이네. 이게 또 겉하고 속이 다른 녀석이야, 이게 종자가. 그러면 이제 찐 게 아니고 뼈가 야물어진 상태로 그대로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아직 한참 더 쪄야 된다는 뜻이에요. 아, 똑같네. 다이아가 아니네요. 요건 좀 아쉽지만 다이아가 아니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것도 가벼워요. 이거 썩은 고기예요. 이건 썩은 고기. 이런 거는 못 써요. 썩은 겁니다. 자, 이런 거는 지금 이런 거 가지고 안 되죠. 이런 거는 보석으로서 가치도, 이런 색상은 있잖아요. 보석으로 가치도 없고 질도 안 좋고 그런 거는 이제 줍지 마세요. 몸에도 안 좋아요. 좀 차라리 한 색깔, 아까 보라 색깔이라든지 그렇게 하면 모르는데,
아까 우리 오도리서 줬는 거 그거가
오도리는 다이아몬드 안 나옵니다.
우리 오도리 말고 그거 청전에서 줬는 것이.
그래서 네. 하여튼 다이아몬드는 오도리에서 안 나와요.
아, 그래 귀하네.
어쩌다가 그거는 이제 그래서 위에서 뭐 흘러 흘러 내려온 것들이고, 그래서 오도리는 또 문화재로 지정된 곳이잖아요. 그래서 돌은 그냥 그대로 줍지 않는 게 낫습니다. 괜히 그렇게 공유수면법도 있고 하니까. 네, 이런 거 그냥 차돌이에요. <laughs> 거기 있는 거는 지금 간 곳은 다 이게 지금 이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디서 가져온지 알겠거든요. 예, 영도 어디서 가져온 건 딱 거기는 이런 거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다이아가 없습니다. 이런 데는 이거 다 지금 다 그냥 요런 돌이에요. 어쩌다가 이제 사파이어 코런덤, 요런 코런덤이에요. 사파이어 코런덤 이런 건 사파이어 코런덤 정도는 있어요. 근데 이 코런덤이라도 질이 나쁜 거예요. 못 써요. 그거는 사파이어예요, 사파이어. 근데 이제 그런 게 거기는 사파이어 코런덤 종류가 좀 있는데 질이 그리 썩 좋은 것도 아니에요. 아이고, 이것도 옥이에요. 보세요. 강옥이에요. 다 요건 아까 그 똑같은 질 그랬습니다. 아유, 요거 다 그 자리에 갖다 놓으시죠.
네.
이거 이제 그 다른 데 버리면 안 됩니다. 그 찾아 놓았던 데서 다 그 자리에 되돌려 놓으시고 그렇게. 요거 이제 없어요. 요 안에 있는 건 없어요. 다이아가 아니고 다 옥이나 차돌이거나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은 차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 있는 건 다 거의 99%가 차돌이. 자, 요거 하나가 좀 상당히 조금 쪄가고 있는 건데, 아, 이것도 아쉽네.
에이고, 요런 게 이제 다이아가 어쩌다가 하나 나오는데 이건 다이아가 아니에요. 아니, 아니. 이게 보세요. 근데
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끌고도 안 되던데요.
<laughs> 그러니까 힘이 약하겠죠? <laughs> 자, 여기 그렇게 안 되겠어요. 자, 그러면은 보시면 또 여기도 보면 안 올라가죠. 이렇게 올라갈 생각을 안 하네요. 네, 여기도 보면 자, 볼게요. 어이, 뭐 이리 많이 가지셨어요? 자, 여기까지 일단은 끊고 이건 또 아닙니다. 다 옥이에요. 오, 수고하셨습니다. 광협보석 갤러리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승부부소 대표 박현철입니다.